성명 성형 연구소에서 무료로 교육을 합니다. 주말에 세 시간씩 총 삼 개월 과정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오전 세 시간은 자음 완전체 성명학으로, 오후 세 시간은 자모음 완전체 성명학으로 진행됩니다. 성명학, 기초이론, 자음 오행, 원형 이정, 통변, 간명, 작명 외에도 브랜드 네이밍까지 다양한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어, 관심 있으신, 어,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아래 자막으로 연락처가 보이시죠? 많은 문의를 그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성명 성형연구소 강사 김입니다. 어, 어떤 이제 중년의 남성분이 전화가 와서 아들 이름을 간명 의뢰를 했습니다. 어, 이 이름이 좋은지 안 좋은지, 어, 이제 저의 유튜브를 봐서 이제 수리수는 이제 대충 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어, 선생님들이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에 사를 쓰고 있습니다. 상당히 총명하고 스마트한 사람이겠다. 중심에 삼사를 쓰면은 어릴 때 천재 소리를 듣습니다. 말도 상당히 빠르고 인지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다. 그래서 어릴 때 물론 이제 모든 부모들이 아이가 말할 때는 아유 똑똑해, 내 새끼 천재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겠지만, 특히 삼사를 쓰는 사람들은 음, 언변력도 뛰어나고 이렇게 뭘 하나를 가르쳐 주면은 빨리빨리 습득을 하다 보니까 어, 진짜 과연 천재가 아닐까 하는 그런 의구심마저 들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 음, 스타트는 사로 참 좋습니다. 그렇지만 삼, 사가 잘하는 게 있죠. 칠, 팔 극하는 거. 그래서 직장 생활이, 음, 상당히 힘들 수 있겠구나라는 거. 그리고 되게 변화와 개혁 요런 거를 이제 추구하는 삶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아이디어를 방출하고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직종에 있다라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아, 직장 생활에 대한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 수리수다라는 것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요 이름이 이제 상생 구조로 잘 띄어지면은 얘의 장점이 부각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얘도 불편할 수 있겠다라고 어, 예측할 수가 있는데요. 보면은 이제 인성의 극을 받고, 이제 인성은 재의 극을 받고, 요런 식으로 이제 좌측에 극이 상당히 많이 일어납니다. 또 우측을 살펴봤더니 우측 또한 이제 문제점이 많죠. 남자 이름에서는 이제 칠 번, 팔 번 극을 극도로 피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여기는 육친의 자식이라는 키워드가 있죠. 그리고 직장, 명예, 요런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요런 거에 대한 문제점이 발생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누누이 드렸습니다. 그런데 딱 봤더니 간이 이렇게 깨어져 버렸어요. 그러면 안 그래도 중심에 살을 써서 직장생활에 불편함을 느낄 수가 있는데 이 간이 다 충을 맞고 이렇게 극을 맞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결혼해서 자식을 낳아도 불편한 상황들이 많이 벌어질 것이고 직장의 승진 부분에서도 문제가 생기겠다라는 것을 이름을 통해서 예측이 가능하죠. 또 이제 배우자, 아직 미혼이라서 배우자도 살펴야 되겠죠. 배우자는 어떤가라고 봤더니 여기 하나밖에 없는 오가 인성으로부터 위아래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면 뭔가 돈과 배우자에 대한 문제점이 생기겠다. 더군다나 여기 밑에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결혼도 상당히 늦어지는 데다가 어, 자식에 대한 애로사항, 배우자에 대한 문제점, 그리고 돈에 대해서도 이렇게 잘 모여지는 게 아니라 깨어지는 형국을 여기 원국 자체에서 이렇게 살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명, 어, 개명을 한 이름을 제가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 전 이름에 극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 좋은 이름을 이렇게 뽑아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수리수가 너무 안정적이고 잘 뽑혔습니다. 어, 중심에 이 육이라는 숫자를 쓰게 되는데요. 아까 그 개명 전에 이름은 삼사를 쓰고 있죠. 이 삼사는 어, 배려하고 이렇게 남을 베푸는 에너지가 강한 수리수죠. 그리고 칠, 팔을 극하다 보니까 직장생활에 힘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얘는 자기 실속을 못 챙겨요. 그래서 자기 몫을 챙기기에는 힘이 딸리는 수리수라면 이 육이라는 수는 오, 육, 이 재성이라는 것은 자기 실속을 챙기는 이런 수리수죠. 더군다나 남자한테는 서, 복이 있는 주파수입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면 좋은 아내를 배우자로 삶을, 삶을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삶이 윤택해진다라는 아주 좋은 수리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봤더니 이렇게 흐름 자체가 상생 구조를 띠고 있죠. 그래서 요 이름은 승재간이라고 하는 이름인데요. 어, 요 승재간이라는 말은 이제 사주학적 용어에서 나왔습니다. 식신육이 승재간, 식신이라는 에너지가 있으면 재물과 명예를 가진다라는 이제 구조를 가, 말하는데요. 요 식신이라는 에너지가 이분한테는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머리도 상당히 스마트하신 분이시고요. 그거를 이제 돈으로 연결해서 자기 실속을 챙기기에도 충분하고요. 말년에 이 칠팔이라는 이제 명예, 이제 또는 자식이겠죠. 남편, 남자에게는 그러한 부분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구조화되어 있다라는 것을 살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삼이라는 글자에 천을 기인이 이제 걸리는데요. 요 삼은 자기 손 아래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고, 어 이제 자기가 또 생각이나 자기의 아이디어를 방출했을 때 좋은 에너지, 시너지 효과가 있는 그런 이름이고 그런 수리수로 이렇게 갖춰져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